안녕하세요. 일 학년 사회 열다섯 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자, 정부의 바람직한 역할을 저번 시간에 배웠죠? 자, 이번 시간에는 기업가의 바람직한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의 정-, 경제적 역할로, 역할을 보면 재화와 서비스의 공급자 역할을 한다는 거. 그래서 재화 서비스를 생산 공급하여 소비자들의 수요를 충족시키는 거. 이런 것들이 어, 기업의 경제적 역할이다. 그래서 기업의 목적은 뭐라고 얘기해요? 이윤을 극대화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생산 요소의 수요자 역할을 한다. 기업은 상품 생산을 위해서 노동, 토지, 자본 이런 생산 요소를 필요로 하는데, 자, 주로 가계로부터 생산 요소를, 어, 공급받아서 그 대가로 뭘 지급할까요? 가계에 임금, 지대, 그 다음에 이자 이런 것들을 지급해서 가계가 이러한 소득을 통해서 어떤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바로 가계소득의 원천이 된다. 그 다음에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한다. 특히 일자리를 창출하고 국민소득을 증대시키는 역할을 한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기업가 정신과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먼저 기업가 정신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미래의, 자, 기업가 정신이란 미래의 위험성과 그 다음에 불확실성을 무릅쓰고, 자, 뭐를 바탕으로? 그쵸, 모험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가의 의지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기업가 정신을 통해서, 어, 어떤 기업도 성장하고 그, 그 사회의 어떤 경제도 성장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기업가 정신이 부족하면은 뭔가 그 사회의 어떤, 어, 경제가, 어, 좀 발전하기가 힘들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생산성 향상은 물론 소비자 만족, 노사 관계 안정으로 이어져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란 어떤 의미인가? 기업 윤리를 토대로 공정하게 경쟁하고 법규를 준수하여 거-, 건전한 이윤을 추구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또는 노동자의 권익과 복지 실현, 소비자의 권리 존중, 이런 것들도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보는 거죠. 기업 윤리를 토대로 한다는 거. 그다음, 그래서 사회의 어떤 발전이라든지, 어, 사, 사회 전체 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도 함께, 어, 보듬는 자세, 이런 것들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알아, 알아보기 두 번째 보면은, 어, 기업가 정신의 본질에 대해서 혁신가로서, 기업가 역할은 혁신가라는 얘기를 슘페터라는 사람이 했죠. 그래서 이 슘페터는 혁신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기업가는 혁신을 해야 된다. 그리고 기업가에 대한 보상은 이러한 혁신의 대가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치 창조 뭐 이런 말들 하고, 그래서 가치 창조의 다섯 가지 영역으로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 그다음에 새로운 생산 방법을 도입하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새로운 공급원을 찾고, 그다음에 산업을 재편성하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혁신의 영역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적 책임을 보면은 어, 상품을 공급하고 고용을 창출하고 세금을 납부하고 배당금을 지급하고 이런 것들 경제적 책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윤리적 책임 외 측면은 환경보호, 제품을 안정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 윤리적 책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법적 책임은 회계를 투명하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어, 공정한 거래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선적 책임에는 여러 가지 사회복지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사회공헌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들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노동자의 바람직한 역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자의 바람직한 역할은 무엇일까요? 자, 노동자는 어, 기업의 노동을 제공하고 임금을 받아 생활하게 되는 거죠. 노동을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실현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노동권을 보장하기 위한 법규. 자, 이렇게 한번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헌법 삼십삼 조에 자, 이렇게 어, 노동 삼 권이 보장돼 있죠. 노동 삼 권이 헌법 삼십삼 조에 보장돼 있고, 그 다음에 자, 노동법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법, 바로 근로기준법이 되겠죠. 근로기준법. 그 다음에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에 노동 삼 권이 좀 더 구체적으로 보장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 최저임금법 이런 것들이 있다는 정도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노동자의 바람직한 역할. 자, 읽어보시고 이런 역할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소비자의 바람직한 역할은 무엇인가? 소비자는 재화와 서비스의 수요자로 소비를 통해 시장 가격 결정이나 기업의 생산에 영향을 끼침으로써 자원 배분의 방향을 결정한다. 다시 말하면은 이 개념이 어떤 개념과 연결될까요? 바로 소비자 주권의 개념과 관계가 있, 있죠. 다시 말하면은 소비자의 어떤 생각이나 소비자의 힘으로 이 세상을 바꿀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죠. 소비자 주권. 자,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자, 여기 합리적 소비와 합리적 소비와 윤리적 소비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자, 합리적 소비라는 것은 우리가 경제 원칙에 따른 소비를 얘기하는 거죠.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는 소비를 얘기하는 거고, 윤리적 소비는 어, 윤리적으로 소비한다는 것은 효율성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자, 사회 전체도 생각하고 사회적 약자도 생각하고 그 다음 환경도 생각하고, 자, 그런 소비가 바로 윤리적 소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어서 개념 체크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간 경제가 충분하게 공급하기 어려운 재화 용역을 직접 생각, 생산하는 경제 주체. 자, 뭘까요? 자, 그쵸. 바로 정부라고 볼 수 있겠죠. 정부. 그 다음에 이 번. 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국방, 치안, 도로. 자, 이런 거는 정부가 직접 생산, 담당한다. 자, 이런 거 뭐라고 그랬죠? 무임승차. 그쵸? 바로 공공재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기업가의 의지. 뭘까요? 자, 모험과 창의적 정신 했으니까 기업가 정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경제활동을 자유시장 기구에 맡길 경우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상태를 뭐라고 할까요? 시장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는 거죠. 바로 시장 실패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독과점 기업에 의해 시장이 지배되는 경우 왜 시장 실패가 일어날까요? 바로 자, 독점의 폐해와 그 다음에 과점 기업의 담합행위 이런 걸로 인해서 시장의 혼란을 가져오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다른 사람에게 혜택을 입히면서도 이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받지 못하는 거. 혜택을 줬는데 적절한 보상을 받지 못한다. 바로 긍정적 외부 효과죠. 그래서 과소 생산이 이루어지죠. 자, 그래서 시장 실패다. 자, 손해를 입혔는데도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 그러면 쓸데없이 많아지겠죠? 과잉 생산이 되는 경우 어떤 경우일까요? 저 바로 부정적 외부 효과. 그 다음에 팔 번. 자, 배, 그 과잉 생산 또는 과소 생산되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구 번. 환경과 약자를 고려한다 했으니까 뭘까요? 그쵸? 윤리적 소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십 번. 소비자의 힘. 뭘까요? 그쵸? 바로 소비자 주권. 그 다음에 자, 근로자 소비자들의 권리까지 보고, 보호되는 개념 했으니까 뭘까요? 그쵸? 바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 다음 상황에서 필요한 정부의 역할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했, 했습니다. 자, 이 문제들 어, 선생님하고 같이 풀어보기 전에 먼저 개인적으로 꼭 풀어보길 바랍니다. 자, 구 번에는 자, 여기서 정부 역할이니까 뭘까요? 자, 매연을 품는 공장이 들어온 거죠. 공장에서는 어떤 배상도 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이거 어떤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쵸? 바로 부정적 외부 효과가 일어나는 경우죠. 자, 그러니까 정부가 어떻게 될까요? 오염물질에 대해서 배출량을 제한한다든지 세금을 부과한다든지 벌금을 부과한다든지 이러한, 어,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 번, 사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십 번 문제. 다음 사례에서 알 수 있는 기업의 역할. 자, 이거는 기업이 어떤 역할과 관련이 있을까요? 코즈 마케팅을 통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기업은 거-, 어, 건전한 이윤을 추구하는 것과 함께 이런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개념 속에서는 바로 소비자, 소비자의 권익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어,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 기업가 정신으로 가장 적절한 거. 자, 뭘까요? 슘페터 나오고, 어, 여기서는 슘페터 얘기 나왔으니까 기업가 정신. 그래서 도전 정신, 창의력, 뭐 통찰력 이런 개념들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바로, 어, 삼 번이 되겠죠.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고 시장 개척에 앞장서는 거. 자, 이런 것들이 바로 기업가 정신이라고 슘페터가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 다음 내용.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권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네요. 자, 근로자가 사용자와 대등한 위치에 서서 근로조건을 개선하고 노동자의 경제적 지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단체를 결성할 수 있는 권리. 자, 이게 뭘까요? 단체를 결성할 수 있는 거니까 단체, 어, 단결권이 되겠죠. 단결권. 그 다음에, 어, 자, 두 번째는 단체 교섭권. 세 번째는 단체 행동권이 되겠죠. 자, 이 노동 삼권에 관한 내용이니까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할 수 있는 권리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헌법에 근거했다. 맞죠? 헌법에 근거한 권리다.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러한 권리를 토대로 노동자는 노동조합을 결성할 수 있다. 노동조합을 결성할 수 있는 권리, 단결권이 되겠죠? 자, 첫 번째, 어, 요 사례가 단결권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노사관계를 악화하여 시장의 원활한 작, 자, 이거는, 어, 정답은 여기서 사 번으로 봐야 되겠네요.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 노동자와 기업가의 역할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은, 자, 결국 폐업에 이르렀다 했으니까 뭐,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자, 노동자와 기업가가 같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자, 사 번이 되겠네요. 사 번. 그 다음 십사 번 문제. 소비자의 역할에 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했는데, 여기서 정답은 자, 이 번이 되겠네요. 이 번. 자, 여기 이 문제들 각자 개인적으로 풀어보고 잘 모르는 것은 어, 수업 시간에 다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